네, 빈출문제 풀이 과정 이제 다섯 번째 챕터 넘어왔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 및 책임에 관한 문제들인데요. 교재 197페이지 1번부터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행위를 해야 될 의무. 공인중개사법 29조 1항이 개업공인중개사 및 소속공인중개사는 전문 직업인으로서 지녀야 할 품위를 유지하고 신의와 성실로서 공정하게 중개 업무 수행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죠. 그 다음 니은, 공인중개사 협회 정관을 준수해야 될 의무. 개업공인중개사는 협회의 회원이 될 수 있는 자이지만 협회 가입 여부가 자유사항입니다. 그런 의무는 예전에 협회가 강제가입주의였었을 때 있었던 의무죠. 삭제 폐지된 지 오래됐습니다. 디귿, 거래대상 부동산에 근저당이 설정된 경우 실제 피담보 채권액 확인 의무. 물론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대상물에 대해 성실정확하게 확인 설명해 주어야 할 의무가 있고요. 확인 설명해야 될 구체적 사항 중에는 중개대상물의 권리관계가 있죠. 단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 중개대상물일 경우 개업공인중개사는 등기사항 증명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채권 최고액까지 조사해서 설명하면 의무를 다하지 실채무액까지 설명해야 될 의무는 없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인 겁니다. 리을, 계약금 반환 채무 이행 보장 의무라고 했는데 공인중개사법 31조에 따르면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거래 당사자에게 계약금 등을 예치할 것을 권고할 수 있다죠. 의무 아닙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 안전보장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하더라도 예치 권고하지 않았다고 법령을 위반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미음, 중개대상물 확인설명 및 확인설명서 작성 교부 보관 의무. 공인중개사법 25조 1항에 따르면 중개 의뢰를 받았을 때 중개가 완성되기 전까지 취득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근거자료 제시하면서 확인 설명해야 될 의무가 있죠. 또 법 25조 3항에 따르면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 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확인 설명서도 함께 작성해서 거래 당사자에게 발급하고 개업공인중개사가 3년간 보존할 의무 있는 겁니다.
비읍, 중개사무소 등록증 게시 의무. 공인중개사법 17조에 따르면 등록증 원본, 자격증 원본, 요율 및 한도액표, 보증설정, 증명서류를 중개사무소 안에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하도록 합니다. 기역과 미음과 비읍이 공인중개사 법령에 규정된 의무들입니다. 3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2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행위를 함에 있어서 공인중개사 법령에 관한 내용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을 찾고 있습니다. 1항 공인중개사 법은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 의뢰를 받은 경우에 중개계약의 취지에 따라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의뢰받은 중개 업무를 처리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공인중개사 법에는 선관주의 의무 규정이 없습니다. 단 판례가 중개계약이 위임계약과 유사하기 때문에 선관주의 의무를 판례가 인정하는 것일 뿐이죠. 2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중개가 완성된 때에는 필요한 사항을 빠뜨리지 아니하고 확인하여 거래계약서를 작성하고 서명 및 날인해야 하며 3년간 보관한다. 거래계약서는 5년간 보관해야 되는 거죠. 3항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거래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해서는 안 된다. 3항이 정답이죠. 거래금액 등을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서로 다른 둘 이상의 계약서를 작성하면 등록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에 속하게 될 것입니다. 3항이 정답이고요. 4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자기가 중개한 물건의 매매계약 등이 체결된 경우에 중개의뢰인의 요청이 있는 때에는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계약서에 검인을 신청해야 된다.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개업공인중개사도 검인 신청인의 지위는 인정받지만 의뢰인의 요청이 있었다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가 검인을 신청할 의무는 없는 것입니다. 5항 개업공인중개사 등은 공인중개사법 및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여서는 안 된다. 그러나 개업공인중개사 등이 그 업무를 떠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직을 떠난 후에도 준수해야 할 것이 비밀 준수 의무의 특징되는 부분인 거죠. 사항이 옳은 지문 정답 되겠습니다. 3번 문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묻고 있는데요. 5항 지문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 일방에게 발급하면 된다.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거래계약서와 함께 거래 당사자 쌍방 모두에게 교부 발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래계약서는 5년, 확인설명서는 3년간 개업공인중개사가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 형태로 보존을 해야죠. 물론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에는 보존하지 않아도 되는 예외는 있는 겁니다. 5항이 정답입니다. 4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가 2021년 10월 23일 중개를 의뢰받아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을 하는 경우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2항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가 성실정확하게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을 하지 아니하면 이건 업무정지 사유가 아니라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사유가 되는 것이죠. 확인설명서 작성 의무, 서명 및 날인 의무, 당사자에게 발급할 의무, 3년간 보존할 의무를 위반하는 것은 업무정지지만 성실정확하게 근거자료 제시하면서 확인 설명했어야 될 의무 위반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사유입니다. 2항이 정답입니다. 5번 문제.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물었습니다. 1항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 의뢰를 받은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법령이 정하는 사항을 확인하여 서면으로 제시하고 성실정확하게 설명해야 된다. 확인 설명서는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발급하지만 확인 설명은 중개 완성 전까지 매수, 임차, 그 밖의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만 설명하면 되는 것이죠. 1항이 틀린 지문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확인설명 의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 지체 없이 확인설명 의무를 이행해야 된다. 확인설명 의무 이행은 중개 의뢰를 받았을 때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 2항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은 중개대상물에 관한 매도, 임대 의뢰인 등 권리를 이전하는 의뢰인에게 한다. 매수, 임차 의뢰인 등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하는 것이죠.
3항 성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업무보증 설정 증명서류, 실무교육 수료증 사본을 제시한다. 성실 정확하게 설명할 때는 설명의 근거 자료를 제시하는 겁니다. 토지대장, 임야대장, 지적도, 임야도, 경계점 좌표 등록부, 공유지, 연명부, 대지권 등록부, 건축물 대장, 등기사항 증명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이런 거 제시하는 거죠. 그 다음에 4항 해당 중개행위를 한 소속공인중개사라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와 함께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확인 설명을 할 의무는 없죠. 그러나 작성된 확인설명서에 개업공인중개사와 함께 서명 및 날인할 의무는 있는 겁니다. 사항이 정답이고요. 5항 해당 중개행위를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는 개업공인중개사와 함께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작성해야 된다. 확인설명서의 작성 의무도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이지 소속공인중개사의 의무는 아닙니다. 소속공인중개사는 그저 함께 서명 및 날인할 의무가 있을 뿐입니다. 사항이 정답입니다. 7번 문제. 확인설명 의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항 주택의 매매가 아닌 임대차에 관한 거래가 성립된 때에는 확인설명서 생략할 수 있나요? 중개대상물이 무엇이었든 알선한 권리득실 변경의 내용이 어떠한 것이었든 중개 완성 시 확인설명서 작성 의무가 생략 가능한 경우는 없습니다. 2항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는 반드시 소속공인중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소속공인중개사가 해당 중개행위를 한 때에만 서명 및 날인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3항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는 권리 이전 의뢰인과 권리 취득 의뢰인도 서명 또는 날인하는 란이 서식화되어 있다. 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는 거래 당사자들이 서명 또는 날인하는 란이 있습니다. 의무는 아니지만 개업공인중개사는 거기에 서명이나 날인을 받고 발급해야 후일 확인설명서 교부했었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게 되겠죠. 3항이 정답입니다. 4항 중개보수 받지 않은 무상중개의 경우에는 확인 설명할 의무가 없나요? 보수받지 않는 중개행위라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행위는 여전히 공인중개사법의 규율 대상입니다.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해야 되고 잘못 설명해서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하면 비록 보수받지 않은 무상중개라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는 손해배상 책임 의무를 부담받게 된다는 겁니다.
5항 확인설명 의무는 중개 의뢰 시 이례적으로 이루어지면 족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중개 완성 이후까지 그 의무가 지속되는 것은 아니다? 아닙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 의뢰 받았다면 중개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계속 확인 설명해야 되고요. 거래계약이 체결된 후 이행 과정에도 어느 정도 개업공인중개사가 개입될 것이 예정되어 있었다면 이행 과정에서도 일정한 설명할 의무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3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8번 문제. 확인설명 의무의 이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5항 지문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를 의뢰받은 경우에는 중개가 완성되기 전에 해당 중개대상물의 권리관계 등을 확인하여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설명하는 거 아니죠? 매수, 임차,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만 설명하면 되는 것이니까요. 5항이 정답입니다. 9번 문제. 확인 설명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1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된 때 권리를 취득하는 의뢰인에게 확인 설명해요. 중개 의뢰받았을 때 중개 완성되기 전에 확인 설명하라고 합니다. 2항 중개보조원은 중개 업무를 보조한 때에는 확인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의 의무가 있어요. 중개보조원은 아예 인장등록의 대상조차도 아니죠. 단순한 업무만 보조할 수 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3항 개업공인중개사는 매도 의뢰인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확인설명서에 기재한다. 이전 의뢰인이 자료 요구에 불응하면 취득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확인설명서에 기재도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3항이 정답이고요. <clears throat> 4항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의 분사무소랍니다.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확인설명서는 대표자가 아니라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을 해야 되겠죠. 5항 개업공인중개사가 공동으로 중개하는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에게 확인설명 의무가 있다. 그때도 확인설명은 매수, 임차, 권리를 취득하는 의뢰인에게만 설명하면 되는 것입니다. 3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0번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1항 조세에 관한 설명은 해당 중개대상물의 권리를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 종류 및 세율까지 설명하면 되지, 개업공인중개사가 정확한 세액까지 설명할 의무는 없는 거죠. 2항 개업공인중개사는 매도 의뢰인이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매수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and입니다. or가 아니라 하고 확인설명서에 기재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3항 개업공인중개사는 확인설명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중개대상물의 매도 의뢰인에게 해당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할 수 있다. 공인중개사법 25조 2항의 규정인 거죠. 3항이 정답입니다. 4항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서명 또는이 아니라 서명 및 날인을 하는 겁니다. 틀렸고요. 5항 개업공인중개사가 법인인 경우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의 주사무소의 경우에는 대표자와 해당 업무를 수행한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역시 서명 및 날인을 하는 거죠. 서명도 하고 날인도 해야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안 하면 업무정지, 소속공인중개사 위반이면 자격정지의 대상이 되니까요. 3항이 정답입니다. 11번 확인설명사항이 아닌 것을 물었는데요. 5항에 보시면 조세관계는 취득의뢰인에게 확인설명하는 거니까 취득세, 농어촌특별세, 지방교육세 등과 같은 취득 관련 조세를 설명하는 거지 양도소득세와 같은 이전 관련 조세는 확인설명 의무가 없는 것이죠. 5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사항을 보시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가 완성되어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때에는 확인설명사항을 서면으로 작성하여, 지금 말하는 서면이 확인설명서죠. 매수인 등 권리를 취득하는 의뢰인에게만 발급한다. 확인설명은 취득 의뢰인에게만 하지만 확인설명서 발급은 양 의뢰인 모두에게 해야 됩니다. 사항이 틀린 지문 정답입니다. 13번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로 거래가 완성되었을 경우 거래계약서 작성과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사항 개업공인중개사는 그 원본, 사본 또는 전자문서를, 지금 이 문제는 거래계약서 문제죠. 3년이 아니라 5년간 보존해야 되는 겁니다. 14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해야 될 사항으로 명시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중개가 완성되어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는 필수적 기재사항이 모두 9가지가 있죠. 당사자의 인적사항, 물건의 표시, 계약일, 거래 금액과 계약 금액 등 그 지급에 관한 사항, 물건의 인도 일시, 권리 이전의 내용, 조건과 기한이 있었을 때 조건과 기한, 확인설명서의 교부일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밖에 당사자 간에 약정한 내용이 그것입니다. 박스 안에 계약일, 물건의 인도일지, 권리 이전의 내용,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방금 언급한 9가지 필수적 기재사항에 모두 포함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5항이 정답이 됩니다. 15번 문제. 거래계약서 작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항 중개행위를 한 소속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고 이 경우에 서명 및 날인은 개업공인중개사만 하면 된다. 지금 해당 중개행위를 했기 때문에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2항 법인의 분사무소에서 분사무소 소속공인중개사에 의해 중개가 완성된 경우 거래계약서에 법인의 대표자가, 지금은 분사무소니까 대표자가 아니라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을 해야 되겠죠. 3항 거래계약서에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를 반드시 기재하지 않아도 된다. 방금 전 문제 해설에서 거래계약서 필수적 기재사항 9가지를 나열해 봤어요. 그 중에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도 있었습니다. 4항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의 서명과 날인 중 어느 한 가지를 하지 아니한 경우에 업무정지 사유가 된다. 그렇죠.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서명했다고 날인하지 않거나 날인했다고 서명하지 않는 것은 업무정지 사유가 되는 것입니다. 4항이 정답입니다. 5항 거래계약서 서식은 공인중개사법 시행규칙에 정하고 있다. 시행령 22조에 따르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거래계약서의 표준이 되는 서식을 정하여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지만 아직까지는 권장되는 서식조차도 시행규칙 국토부령으로 정하고 있질 않습니다. 사항이 정답입니다. 16번 문제. 거래계약서 및 일반 중개계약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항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로 거래가 성사되었을 경우 개업공인중개사는 거래계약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그러나 개업공인중개사는 의뢰인의 요청이 있다 하더라도 항상 일반 중개계약서를 작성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거래계약서는 법정서식은 없지만 중개가 완성되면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해야 되고요.
일반 중개계약서는 시행규칙 별지서식에 법정서식은 있으나 의뢰인의 요구가 있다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가 이를 작성할 의무는 없는 겁니다. 1항이 옳은 지문 정답이 됩니다. 2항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는 법령상 사용이 강제되는 서식이나 거래계약서를 작성할 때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필요적 기재사항을 직접 규정하고 있지 않다. 법령상 사용이 강제되는 서식은 없지만 필수적 기재사항은 9가지가 시행령에 의해서 정해져 있죠. 3항 해당 중개 업무를 보조한 고용인은 개업공인중개사와 함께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그건 해당 중개행위를 한 소속공인중개사의 의무일 뿐이지 단순 업무 보조하는 중개보조원은 그런 의무가 없는 것이죠. 4항 공인중개사협회는 거래계약서 표준서식을 정하여 국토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공인중개사법에 없는 규정이고요. 단 시행령은 국토부 장관이 거래계약서 표준서식을 정해서 권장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을 뿐입니다. 5항 법인의 경우에는 해당 법인의 임원과 해당 업무를 수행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거래계약서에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한다. 임원과가 아니고요. 주사무소면 대표자와 특정됩니다. 분사무소라면 책임자와 해당 업무를 수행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하는 것이죠. 1항이 옳은 지문 정답입니다. 17번 개업공인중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 필수 기재사항이 아닌 것이 모두 몇 개인가? 물건의 표시 있었지만 거래 예정금액, 거래계약서는 이미 거래계약이 체결되었을 때 작성하는 거니까 당연히 빠지겠죠. 물건의 인도일시와 권리 이전의 내용 있지만 토지이용계획은 확인설명서 기재사항이지 거래계약서 기재사항 아닙니다. 당사자 인적사항 있는데 권리 취득에 따르는 조세의 개략적 금액, 취득 관련 조세의 종류와 세율은 확인설명서에는 기재할 사항이지만 거래계약서 기재사항은 아닙니다. 세 개입니다. 2항이 정답입니다. 18번 거래계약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항 현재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거래계약서 표준서식을 정하고 있지 않으나 공인중개사법 시행규칙 개정으로 법정서식을 정한 때에는 개업공인중개사는 해당 서식을 사용해야 합니까? 시행규칙 개정으로 거래계약서 법정서식이 정해져 있다 하더라도 개업공인중개사가 그것을 써야 할 의무는 없죠. 왜냐하면 시행규칙의 상위법인 시행령이 국토부 장관이 표준서식을 정해서 권장할 수 있다고 했지 강제할 수 있다고 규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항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19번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에 필요적 사항으로 규정한 것이 아닌 것은 3항의 공법상 이용제한, 토지이용계획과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할 사항이 아니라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기재되는 사항이죠. 근데 확인설명서도요, 1, 2, 3, 4서식 중에서 1서식, 2서식, 3서식에만 토지이용계획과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를 기재하는 란이 있지 4서식에는 없습니다. 또 1서식이나 2서식이나 3서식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권리득실 변경의 내용이 임대차 계약이었었다면 공법상 제한사항은 기재를 생략할 수 있는 사항이기도 한 것이었고요. 3항이 정답입니다. 20번 문제. 개업공인중개사의 거래계약서 작성 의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5항 개업공인중개사가 이중계약서를 작성한 경우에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해당한다. 개업공인중개사가 거래금액 등을 허위로 기재하거나 서로 다른 둘 이상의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 행정처분 사유이지만 형벌 사유는 아닙니다. 근데 좀 헷갈리실 수 있는 게 더블 치면 1년 1천 간다고 했죠. 그래서 등록증 양도대여 한자와 받은 자 1년 1천, 자격증 양도대여 한자와 받은 자 1년 1천, 이중등록, 이중소속, 이중사무소, 사무소 외에 임시중개설물 추가 설치 1년 1천입니다. 그러나 이중계약서 작성이나 거래금액 등 허위 기재하는 행위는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일 뿐이지 행정형벌은 규정이 없는 것입니다. 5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와 책임에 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